오월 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어, 아침에 나와서 어, 이포보에서 지금 한참 놀다가 영상 켜봤네요. 어, 지난주에, 지난주에 전국 투어 끝내고 나서 어, 영상이, 어이쿠, 쉣. 영상이, 어우, 너무 밀리는 거예요. 그 영상을 찍, 뭐, <laughs> 엄두가 안 나, 엄두가. <laughs> 그래서 계속, 어이구, 씨. 어이구야, 이거라. 영상을 계속 미루다가, 아직까지 영상을, 어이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영상을, 아, 편집을 못하고 계속 있었네요. 어우, 나 갑자기, 무슨 소복 입은 여자가, 어, 저 허연, 예, 저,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여기는 지금 이포보 그 강변 쪽, 예, 자갈밭길인데, 저 소복 입은 여자가 이렇게 딱 걸려 있는 줄 알았네. 아이고, 참. 강변 쪽 돌길이고요. 저쪽 위에서 한참 놀다가 요 밑에 내려와서 좀 쉬고, 아이고야. 여기가, 아니, 말, 말하면서 이거 <laughs> 통과하려니까 이게 참, 어, 집중이 안 되는구나. 아이고. 에, 집중이 안 돼요, 집중이. 일단, 아이고. 말은 좀 아끼고, 말은 좀 아끼고, 일단은 가야겠어. 아, 이게 말하면서 이게 컨트롤 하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 아, 자갈밭길입니다, 자갈밭길. 이게 경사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져가지고 잘짓 잘못하면은 이렇게 이쪽으로도 잘 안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 집중해야지 안 되겠는데? 아, 가상위로 빠져가지고, 아, 가상위로 빠져서 치고 올라가야겠구나.
아이고, 여기서 빠지진 않겠지. 아하, 씨. 이게 경사가 져가지고. 어이구야, 씨. 아, 자. 아, 이거 한 번에 쳤어야 되는데. 한 번에 안 쳐가지고. 한 번에 안 쳐가지고 애를 먹었네요. 아, 이게 어디까지 이어지더라? 괜히 갔다가 올라오는 길도 없이. 아, 아, 여기서 올라가야지 안 되겠다. 아니, 잠깐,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 여기가 있나 보다. 일로 올라가야지 안 되겠어. 경사가 져가지고. 에, 윗길로 올라왔네요. 아, 어우, 많이 왔다, 저쪽에서. 어, 아무튼, 어, 이 전국 투어 끝나고 나서 바로 뭐 피곤도 하고, 어, 일요일날 복귀할 때 몸살기가 되게 심했어요. 코로나 감염은 아니었고 몸살기가 되게 심하다 보니까 화요일까지 그게 여파가 가서, 어, 영상 편집, 영상 편집, 아예 뭔지 영상 편집이랄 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여태까지 못하고 있네요. 아, 이제 요것만, 요 오늘 거는 그냥 간단하게 집에 가서 올리면 될 것 같고, 아, 저 윗길 아까 전에 탔는데 조금 험하더라고요. 윗길이 지난번보다는 좀 더 험해졌어. 그리고 저쪽 오토바이 한 팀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연습하나 보더라고요. 저쪽에 팀들. 저는 이제 나갑니다. 나가서 짬뽕 한 그릇 먹고, 짬뽕을 먹을지, 어, 먹고서 이제 복귀해야죠. 내일은 우리 카페 회원들하고 초보 라이딩 번장을 맡아가지고, 어, 내일은 노동당사하고, 어, 연천 망향국수 이렇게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아무튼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저는, 에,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냥 복귀하려고요. 더 이상 안 타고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연습. 아, 타이어 바람도 넣어야 되고, 아까 전에 저 위에서 뒷타이어가 또 빠져가지고 야삭 갔다가 땅 다지고 그렇게 해서 탈출을 했네요. 아, 진짜 이포보 저쪽 아까 전에 아침에 왔을 때는 저쪽 잔디밭, 에, 그쪽 그 개구멍이 열려 있어 가지고 어, 그 잔디밭, 잔디밭에서 좀 놀았어요. 잔디밭에서. 잔디밭에서. 잔디밭이 먼지도 없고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또 왔으니까 여기 또 흙길도 밟아볼 겸, 예, 예. 윗길 아랫길 한 번씩 타고, 자, 이제 복귀합니다. 복귀.
자, 차단기는 계속 내려가 있, 저렇게 막고 있어서 사이드 미러가 빠져나가야 됩니다. 빠져나갈 때는 내려오는 데가 있는데, 빠져나갈 때는 내려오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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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내려가서 타이어 좀 바람 넣고. 아, 차단기 위험해.